안녕하세요, 쪼야쿡입니다. 오늘은 기사식당 최애 메뉴 제육볶음을 아주 간단하고 맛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기는 삼겹살로 준비합니다. 너무 크지 않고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야채를 준비할 동안 고기에 기본 양념을 해둘게요. 마늘, 소금, 후추를 넣고 조물조물 밑간을 해줍니다. 잠시만 재워두겠습니다. 양파, 홍초, 대파, 새송이버섯은 고기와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꼭 이렇게 썰어야 된다는 법은 없으니까 내가 원하는 크기나 모양대로 먹기 불편하지 않게 썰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밑간해둔 돼지고기를 넣어서 마늘향이 잘 배이도록 볶아줍니다. 양파와 새송이 버섯도 넣어서 노릇노릇하게 볶아줍니다. 맛술과 설탕을 먼저 넣어서 잡내도 잡고 단맛이 먼저 배이도록 볶아줍니다. 이제 굵은 고춧가루, 진간장, 굴소스를 넣어서 볶아줍니다. 불은 중강불로 유지해주세요. 매실액, 생강청도 넣어서 볶아줍니다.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서 양념들이 겉돌지 않게 골고루 잘 뒤적뒤적 볶아줍니다. 이때 뜨거운 물을 조금 부어줍니다. 대파, 홍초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엿을 넣어서 살짝 더 볶아줍니다.
고소한 통깨도 솔솔 뿌려줍니다. 오늘은 초간단 삼겹 제육볶음을 후다닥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쪼야쿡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